네, 비트가 좀 올랐는데, 네, 제가 생각했던 89K를 못 가고 떨어지는 모습에 여기서 일단 절반을 덜어냈습니다. 그래서 한 뭐 일단 1800불 정도 벌어놓은 상태고요. 아, 고민이네요. 이거는 정말 떨어오면 더 살지 고민이긴 한데 아마 더 살 것 같긴 합니다. 뭐 이쯤 어디서 사는 게 좋을지. 일단 저는 횡보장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조금 며칠 동안은 87 그냥 저렇게 걸어놓으면 될 것 같은데, 여기 그냥 피보나치로 가겠습니다. 깔끔하게 0.5비트, 여기다가도 0.5비트 이렇게 걸어 놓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음봉이 꽤나 깊게 떨어져서 이쪽에다가도 0.5비트 걸어 놨습니다. 여기 fair value gap 15분봉 가득 채워지는 공간이고요. 일단 이렇게 걸어 놓은 상태고, 비트 올라오면 더 살려고 여기 걸어 놨고요. 숏을. 그리고 이더리움도 잠깐 scalping을 쳤어요. 이때 떨어질 때 좀 생각보다 세게 떨어지는 것 같아서 이건 반등이 나올 법하다. 그리고 비트가 떨어질 때는 여기를 깨고 있었는데 이더는 여기 버텨주는 모습에 여기로 들어갔습니다. 이더를 여기서 30개 들어가고 여기서 착착 30개 나왔습니다. 그냥 이거 반등 먹을 생각에 들어간 거라, 네, 아쉽죠. 여기까지 못 먹었고 그냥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은 335달러 먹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좀 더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